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지금 방금 아이가 방금 잠들어서 이제 후딱 찍으려고 하는데, 어떤 저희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거예요. 네, 죄송하게도 제가 댓글을 막 다 보진 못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좀 많아지다 보니까 저희 직원분들이 같이 봐주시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얼음공장 네가 그렇게 자본주의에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남의 밑에서 레버리지 당하지 말고 남을 위해서 나를 갈아넣지 말고 내가 위로 올라가서 남의 시간을 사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너도 네 직원이 있다면서 그러면 네 직원들은 너를 위해 갈아놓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다셨는데 저희 직원분들이 좀 개성 넘쳐요. 개성 넘치는데 물어보는 거예요. 대표님 나 여기 갈아놓고 있는 거냐고. 그래서 질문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맞는 말이니까. 나는 대표로 앉아있고 본인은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사업체의 어떤 매출에 대한 컨트롤이나 수령은 제가 대부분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제 의견을 꼭 드리고 싶어서 시간 지나면 까먹을 것 같더라고요. 전 이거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뭔지를 까먹고 있어서 제가 그거를 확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요런 거 기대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오너는 오너의 일이 있고 직장인은 직장인의 일이 있고 오너는 리스크를 감당하니까 많이 버는 거고 직장인들은 리스크를 감당 안 하니까 원래 그렇게 사는 거다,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하길 바라시고 어떤 논리적인 설명을 바라시잖아요. 틀렸어요. 제가 경험했던 이 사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댓글을 다신 분의 심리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정직하지 못해요. 너무 정직하지를 않아요. 자, 봅시다. 물어보셨잖아요. 네가 위로 올라가서 사람을 쓰면 그 직원분들은 너를 위해 갈아놓고 있는 게 맞냐? 네, 맞잖아요. 이거를 제가 대답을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댓글을 다신 건가요? 혹시 그 다신 분이 여기 계시다면? 아니요, 전 너무 당당한데요. 여러분 이 답변을 해보세요. 직장생활 왜 하시나요? 되게 이거 생각 안 해보셨잖아요. 직장생활을 왜 하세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서 정해진 일을 하고 있잖아요. 오너가 하는 일은 그 직장이 존재하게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니면 저희 회사는 존재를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직원분들이 필요해요. 제 머리 안에 있는 어떤 생각과 아이디어에 대한 부가가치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플러스 알파의 어떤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사람을 쓰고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대가를 치른 만큼 이분들의 노동력과 재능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게 당연한 거고, 이분들은 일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어요. 자, 그럼 내 생계는 어떻게 하냐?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봅니까?
회사를 차린 사람이 세상 사람들이 굶지 않게 하겠다는 서약을 한 적은 없어요. 여러분, 저는 예전에 밑바닥을 기고 살았지만 돼지같이 살쪘을 때 저 쳐다봐주는 이성 없었고요. 저 일자리 못 구할 때 일 써주는 사람 없었고 아무도 저 거들보고 도와준 사람 없어요. 그걸 원망하는 게 아니라 세상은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조차도 못난 사람이나 없는 사람한테 기회를 주시진 않는단 말이에요. 세상은 원래 그렇게 돌아가요. 그분들을 위해 필요한 게 선별적 복지예요. 전 그래서 마땅히 세금을 내는 게 맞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너는 제일 중요한 게 내 기업이 존재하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얘가 존재하게 해야 돼요. 얘 존재를 위해서 여기 직원들이 뼈를 갈아 넣어야 되는 구조가 필요하다면 기꺼이 그렇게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제 기업이 날아가는 순간 모든 게 없던 일이 되니까. 그리고 갈아 넣는 직원들이 정말 지친다면은 그만두실 테니까. 문제는 이거죠. 그분은 포인트를 다 놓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저는 돈으로 남의 레버리지를 쓰고 있고요. 남의 시간을 갖다 쓰고 있고 그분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이 회사 일을 하고 있고 회사에서 번 돈은 대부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원래 회사를 차린 사람의 운명이에요. 그리고 이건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리스크는 오너가 진다. 이건 제가 당연히 알고 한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한국 사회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구조가 안 되는 모양이에요. 왜 안 되죠? 너무 쉽잖아요. 그럼 이게 불공평해 보이세요? 그럼 여러분이 오너 하시면 되잖아요. 저도 맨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도 오너 하시면 돼요. 저도 이 자리에 오기까지 굉장히 긴 시간을 갈아 넣어서 남을 위해 일을 했고요. 남들 돈만 실컷 벌어다 줬어요. 알아요, 저도. 근데 제가 원해서 한 거잖아요. 중고등학교 내가 원해서 다니는 건 아니죠. 근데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는 여러분 자유거든요. 분명히 여러분 자유예요. 부모님 탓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유인데 어떻게 하고 있죠? 또 남들 시키는 대로 대학 가고 남들 시키는 대로 취업하고 취업한 다음에 남들 시키는 대로 꼬박꼬박 열심히 일하고 다니고 있죠. 남이 시키는 대로 사는데 이미 완전히 세뇌가 돼 계시잖아요. 전 거기서 벗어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난 정직하다. 전 떳떳하다. 저희 직원분도 이 영상을 볼 거예요. 너무 떳떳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 보시는 저희 직원 선생님, 죄송하지만 그게 맞습니다. 그게 맞고, 물론 플러스 알파로 제가 부동산 투자를 도와드리고 여러 가지 기회를 드리고 인센티브를 드리는 것도 제 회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사람이 좋아서 저희 직원 선생님이 좋아서 하는 게 또 아니고, 어디 인터뷰만 했다면 이런 얘기 하잖아요. 돈은 직원이 벌어다 주는 거고 사장은 뭐 영업 뛰는 사람이다. 나는 돈을 벌면 직원들한테 뿌린다.
아유, 제 주변에 진짜 부자분들이 보면은 아, 참 영업 잘한다 이 얘기를 할 겁니다. 여기 영상에 나와서. 여러분 사장님들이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오너들이 그렇게 해요? 회사 오너들이? 되게 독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솔직해야 돼요. 여러분이 원하는 인간미 넘치는 오너는 회사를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없어요. 오직 자기 조직을 지키기 위한, 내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독하게 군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남아나요. 그리고 이 자리에 와보시면은 사람을 고용해서 쓴다는 것, 그 세금을 충당한다는 것, 고용관계의 약속을 지킨다는 것, 이분들에게 나눠주기에 충분한 월급을 벌어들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해보세요. 정말 쉽지 않아요. 저는 운이 굉장히 좋은 케이스였던 거고요. 그래서 대부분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저희 직원 선생님 입장에서 어떠냐? 저는 이분이 잘 돼서 퇴사하기 원해요. 근데 분명히 합시다. 그거는 제가 이분과의 소중한 인연, 인간 대 인간, 함태식이 과장님께 바라는 인간 대 인간의 바람이에요. 빨리 잘 버셔서 기술 익히셔서 투자 기술 익히셔서 독립해서 나가세요. 그래서 성공하세요. 나중에 파트너로 만납시다는 인간 대 인간이고요. 기업 오너, 회사 오너로서는 나가는 싫어요. 왜 좋아요? 나가면 새로 뽑고 새로 교육해야 되는데 이건 있어요. 이분이 나가도 들어올 분은 많아요. 지금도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회사들에. 그래서 인력시장에 나가보면은 물론 프로그래머나 이런 희소성이 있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희 쪽 분야 있죠. 뭔가 저랑 같이 부동산에 대해서 일을 해보고 공부해 볼 수 있고 이런 분들은 상당히 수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생님이 나가면 싫긴 싫어요. 일을 잘하고 계시니까. 싫긴 싫은데 엄청나게 두렵고 이런 건 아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생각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좀 지나치게 솔직한 걸까요? 그래서 구별해 주셔야 돼요. 인간 대 인간으로 하는 얘기가 있고 오너 대 직원으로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댓글 다신 분께 좀 이렇게 말씀하고 싶어요. 그 댓글을 단 의도 자체가 전 이해가 잘 안 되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를 왜 그렇게 돌려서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뭐 회사에 불만이 있으신 모양인데, 상사분들에게 불만이 있으신 모양인데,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거는 선생님이 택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원망하지 마세요. 저도 힘들었지만 세상 원망하는 거는 내가 빠져있는 웅덩이에 땅을 계속 파는 삽질이에요, 삽질. 물론 안 들리시겠죠. 제가 미워 보이시겠죠. 근데 시간 지나면 다 알아요. 솔직해져야 돼요. 그 상사도 그 사장도 이 회사도 나도 나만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전부 다.
다 공짜 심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오너는 직원을 위해 줘야 돼. 회사는 직원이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어. 직원이 돈을 다 벌어다 주는 거야. 아니요. 오너 입장에선 다른 직원 써도 돼요. 이해관계가 서로 맞물려서 하나의 조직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하셔야 되고요. 저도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 레버리지를 그분들을 레버리지로 쓰고 있는 게 맞고 이분들도 레버리지를 당하고 있는 게 맞아요. 다 맞고요. 인간 대 인간으로는 이분들이 독립해서 부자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법인의 대표로서는 이분들이 안 나가고 계속 일을 해서 이분들이 가치 이상으로 매출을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나빠요, 여러분? 이게 나쁘다고 보이시는 분들은 제 채널이랑 안 맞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직원분이 좀 말씀하셔서 저는 좀 당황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답변을 해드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아니야, 내 스타일답게 직진, 스트레이트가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많은 분들이 옛날에 저처럼 직장생활 하실 거잖아요. 예전에 저희 집사람도 얘기했었고, 당당해지세요. 난 열심히 일을 해서 가치 마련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잘 안 잘리면 일 대충 하면서 <laughs> 재테크 열심히 하겠다. 돈 많이 모아서 난 독립하겠다. 너는 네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해라. 나는 직원으로서 열심히 하겠다. 전 이거 나쁠 거 없다고 봐요. 물론 그 안에 갈등은 있겠지만 그것도 해결하는 것도 서로 간의 의무라고 봅니다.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나쁜 의도는 전혀 없어요. 전 이 부분이 너무 떳떳한데 아직도 이 얘기를 약간 금기시하는, 타부시하는, 그리고 약간 돌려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럴 이유 없습니다. 다 자기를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개인의 이기주의가 사회를 발전시키는 겁니다. 전 그렇게 믿어요. 영상 여기까지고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